유토피아, 토마스 모어의 작품에서 유래한 단어. 지금은 토마스 모어가 주창한 이상적 사회의 모습을 뜻한다기보다 말 그대로 모든 것이 완벽한 이상세계를 뜻하는 말로 자주 쓰이곤 합니다. 모든 주인공이 행복하고 나라가 평안한 곳, 슬픔은 존재하지 않거나 아주 드물게 나타나며 모두가 평균 이상의 삶을 누리는 곳으로 묘사되죠. 사람들은 누구나 이렇게 행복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바람이 반영되어 쓰여진 이야기들이 유토피아적 세계를 다루고 있다 봐야 할 테죠. 재밌는 건 유토피아의 정반대 개념을 차용한 디스토피아 세계관 역시 많이 다뤄진다는 점입니다. 어쩌면 이쪽이 훨씬 더 장르적으로 많이 다뤄질 수도 있겠습니다. 유명한 작품으로는 올더스 헉슬리의 멋진 신세계, 조지 오웰의 1984 등이 있죠. 유토피아를 지향하는 이야기를 쓰는 건 알겠는데 어째서 디스토피아 세계관을 다룬 이야기도 많은 걸까요? 그것은 아마도 인간이 생각하는 공포를 반영한 결과물이라 생각합니다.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이 완벽하진 않아도 어느 정도는 합리적으로 흘러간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상식이라 믿던 것이 상식이 아니게 되고 불행한 사람들을 보며 연민을 느낀 사람이 불행한 사람보다 더 큰 불행과 맞닿았을 때 그 세계는 크게 휘청거릴 겁니다. 때로는 형언하기 어려운 불행 앞에서 너무나도 약한 인간의 존재를 마주하기도, 때로는 그런 세계와 단절된 안전한 곳에서 이야기를 읽으며 약간의 안도감과 연민의 감정을 품게 되는 거죠. 그럼 원자력 발전소 사고가 나서 국가 시스템이 붕괴된 나라의 이야기를 다루게 되면 이것은 디스토피아 소설이 될까요? 아마도 그럴 것입니다. 비교적 최근인 2011년에 벌어진 동일본 대지진 사건 이후 일본 사회가 얼마나 침체되었는지 옆나라인 우리나라에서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와다 요코의 생각은 조금 달랐나 봅니다. 동일본 대지진 이야기를 다루면서도 그녀의 소설은 어둡기보다 밝은 분위기를 냅니다. 재앙이 닥치고 이를 받아들이는 과정은 괴롭지만 그 속에서도 가능성이 피어오르는 걸 굳게 믿는 듯 했죠. 오늘 소개해드릴 헌등사에서 말입니다. 요시로는 108살의 늙은 노인입니다. 하지만 그는 활력이 넘치는 사람이었고 에너지를 감당할 수 없어 개 대여소에서 개를 데리고 산책을 하기도 했죠. 반면 요시로가 돌보는 증손주 무메이는 15살의 어린아이지만 걷는 것조차 어려운, 그리고 식사하는 건 역시 힘겨워 빵을 먹기 위해 액체에 적셔야만 씹을 수 있는 약하디 약한 존재였죠.
이 시기 일본은 극단적 쇄국 정책을 벌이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와 교류가 완전히 끊어져 일본 본토 내에서 모든 재화를 생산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방사능 오염이 심했던 도쿄 일대는 사람이 살 수 있는 적절한 환경을 제공하지 못했고 중심부에서 멀리 떨어진 규슈, 오키나와 정도는 되어야 풍족한 삶이 있다고 믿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외국어의 사용과 외국의 지명을 사용하는 건 역시 터부시 됩니다. 요시로와 같은 늙은 노인의 경우는 여전히 외국어에 대해 잘 알고 있었으나 신인류라 일컫는 무메이와 같은 젊은 세대에서는 간단한 영어 단어도 읽을 수 없게 된 것이죠. 증조할아버지인 요시로가 무메이를 돌보게 된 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에게는 딸 아마나가 있습니다. 18살이 되자 아마나는 규슈로 훌쩍 떠났고 요시로의 아내 마리카는 딸이 집에 없자 별거를 선언합니다. 산속에 보육시설을 만들고 가출아동을 돌보는 일을 시작한 것이죠. 아마나는 결혼 후 도모라는 아이를 낳았습니다. 도모는 매사에 삐딱한 아이였죠. 요시로의 잔소리에도 말대답으로 응수하였으며 고등학교도 제대로 마치지 않고 중퇴해버립니다. 어느 날 결혼을 하겠다고 아름다운 여자를 데려온 도모. 하지만 정작 무메이를 낳을 때 그는 여행 중이었고 아내는 무메이를 낳고 3일째 되던 날 숨을 거둡니다. 알고 보니 도모는 심각한 도박 중독에 빠져 치료하는 시설에 수감되어 소식이 늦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들이 생기고 난 뒤에도 도박과 시설 입소를 반복하다 시설에서 탈주했다는 이야기를 전해 듣습니다. 오갈 곳 없는 증손주를 돌볼 사람이 고령의 요시로 뿐이었고 그는 숙명처럼 자신에게 주어진 무메이라는 아이를 끌어안습니다. 한편 마리카는 우수한 아이를 선발해 해외로 사절을 보내는 이른바 헌등사 심사위원을 맡고 있습니다. 그녀는 증손주인 무메이가 적임자라고 생각하는 한편 그런 위험함을 손주에게 지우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얄궂게도 무메이의 초등학교 담임이었던 요나타니 역시 헌등사에 적합한 아이로 무메이를 떠올립니다. 졸업 후에도 그를 관찰해오던 요나타니가 15살이 된 무메이를 찾아와 헌등사로 추천을 하고 무메이는 흔쾌히 그 제안을 수락합니다. 작품은 원자력 발전소 사고로 엉망이 된 일본 본토가 무대가 됩니다. 단순히 살기 어려운 척박한 환경을 묘사한 듯 했으나 조금 다른 설정이 추가됩니다. 먼저 나이가 들어도 노인은 죽을 수가 없습니다. 어쩐 일인지 노인의 노화는 멈추고 오히려 활력 넘치는 젊은 청년의 몸이 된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여기까지는 우울한 디스토피아가 아닌 유토피아가 그려질 수도 있겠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과 달리 원전 사고 후 태어난 이른바 신인류 아이들은 지극히 약한 몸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들은 치아의 저장 능력도 신체의 뛰어난 유연성과 활동력도 상실한 채 살아갑니다. 15살이 된 무메이의 모습을 보면 알겠지만 휠체어 없이는 어디도 갈 수 없고 머리는 이미 새하얗게 새어 있습니다. 죽지 못하는 노인의 삶, 그리고 하루하루 간신히 버텨가는 아이의 삶. 역설적으로 뒤바뀐 이들의 처지는 불행한 상황을 더 불행하게 만드는 데 일조합니다. 어쩌면 가장 불행한 사회의 모습처럼 보이기도 했죠. 하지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별은 반짝입니다. 요시로의 아내 마리카가 가출아동을 돕는 시설을 운영하면서, 그리고 무메이가 헌등사로서 기꺼이 파견을 받아들이면서 말이죠. 마리카는 어지러운 사회 속에서 버림받은 혹은 자신이 버려지기를 희망한 아이들을 돌보는 것을 평생의 업처럼 받아들입니다. 많은 돈을 벌 수 있다거나 몸이 편한 일이 아님에도 그녀는 미래의 대들보가 되어줄 아이들을 위해 자신의 시간과 돈이라는 가치를 아낌없이 투자합니다. 무메이 역시 등불 같은 존재입니다. 그는 어렸을 적부터 세계지도, 동물도감 등에 관심을 가집니다. 물질적인 어떤 것에서 초월한 가장 본질적인 가치. 무메이는 이를 지향하면서 헌등사로 파견을 받아들입니다. 신인류의 대표격인 그는 나약해 보이는 신인류들이 결국은 본질을 추구하며 이 땅에 제대로 자리 잡을 것이란 희망을 보여주는 듯 했죠. 이후에 어떤 삶이 펼쳐질지 소설에서는 묘사하지 않지만 이들의 숭고한 의지가 어떤 식으로든 후대 사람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란 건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전달되었습니다. 책 제목은 헌등사라는 의미를 알기 어려운 한자어로 되어 있습니다. 헌등사는 견당사와 똑같이 발음되는 단어입니다. 견당사는 일본의 7에서 9세기 무렵 당나라로 파견한 사절단을 의미합니다. 상대적으로 훨씬 뛰어났던 당나라의 선진 문물을 전수받기 위해 일본에서 특파한 사신단이라 볼 수 있습니다. 즉, 자국의 부족한 발전을 인정하고 보다 더 뛰어난 나라에 가서 장차 자국민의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문물을 체험하고 들여오는 게 그 목적이었던 것이죠. 작품 속 헌등사 역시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무메이는 나약해질 대로 나약해진 신인류 속에서 그나마 가능성을 보이는 청년입니다. 걷는 것도 힘겨워하고 제대로 씹지 못할 만큼 치아가 약한 건 다르지 않으나 그럼에도 영특한 면모를 보여왔기에 요나타니 역시 그를 적임자라 생각했던 거죠.
인도로 가는 여객선 티켓을 받은 무메이는 거침없이 헌등사 제안을 수락합니다. 국제의학연구소가 있는 그곳에서 건강 데이터를 넘겨주고 데이터를 토대로 연구가 진행되는 것인데 그는 위험성을 크게 개의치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는 견당사의 정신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견당사로 파견 가는 사절단은 항해술이 완벽하지 않은 시기에 모험을 떠났습니다. 당나라에 닿기도 전에 배가 난파되는 경우도 부지기수였죠. 하지만 국가의 발전을 위해 그들은 죽음까지 무릅쓰고 당나라로 떠났습니다. 대의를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바쳤던 견당사 선조에 대한 깊은 존경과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당위성이 무메이에게 전에 없던 용기를 주었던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작품에서 두드러지는 특징 중 하나는 상식과 비상식의 충돌입니다. 과거에는 상식이라 믿었던 것이 어느 순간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에 잡아먹히고 익숙하게 사용했던 단어들이 외래어라는 이유로 강제적인 순화 과정을 거치는 등의 사건들이 그 증거였습니다. 상식이라는 건 한 세대의 구성원이라면 익히 알고 있어야 할 기본적인 지식과 교양이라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상식은 시대가 흐름에 따라 다르게 적용되는 만큼 상식의 범위와 영역이 달라지는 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이 세계관 속 상식은 이 정도의 변화가 아닌 천지개벽 수준의 변화입니다. 원전사고라는 대형 참사를 목도하며 이들은 자신이 믿고 있는 모든 것이 사실은 휴지 조각에 불과했다는 걸 깨닫습니다. 은행 예금의 중요성, 도쿄 부동산 불패 신화 등 이들이 믿었던 상식은 이제 구시대의 전유물로 불편하게 자리할 뿐입니다. 오히려 망나니 손자였던 도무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부동산과 은행을 신뢰하지 않고 실물 자산으로 무언가를 남겨두는 것이 이득인 상황이 펼쳐지기도 했죠. 이는 재난 이후 사회가 엉망이 되었기 때문일 겁니다. 모두가 불행하다고 믿는 상황 속 불행한 지금 상황이 정상적인 사회라 주입하기 시작한 것이죠. 이를 부정하고 싶지만 너무나 큰 불행 속 가짜 행복이라도 믿고자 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새롭게 주어진 기준에 대해 불평하지 않았던 건 역시 이를 지적하는 순간 간신히 사회를 떠받들고 있던 사상누각 같던 최소한의 상식마저 무너질 것을 염려했기 때문이었죠. 가짜의 행복이나마 믿어야 내일을 살 수 있던 이들의 상황은 너무나 처연했습니다. 작품을 읽다 보면 디스토피아 소설과 영화가 떠올랐습니다. 특히나 조지 오웰의 1984가 많이 오버랩되었는데 같은 단어가 다른 의미로 사용되는 것, 과거의 상식이 현재의 비상식이 되는 것, 모두가 비슷한 모습의 형태로 살며 단절된 세계 밖을 꿈꾸는 것 등이 유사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럼에도 근본적인 차이는 이 작품에서 디스토피아는 작중 인물들을 좌절하게 하는 데 사용하기보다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만드는 소재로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꿈틀거리는 삶을 향한 강한 에너지는 디스토피아란 땅에 발을 딛고 있음에도 유토피아라는 곳에 머리를 집어넣고 있는 모습과 같았습니다. 이들에게 당장 오늘이 좌절뿐일지라도 결코 불행한 결말로 비춰지지 않는 건 바로 이런 이유였을 거라 생각합니다. 원전 사고 이후 폐허가 된 일본을 배경으로 한 디스토피아 소설. 하지만 그 속에는 좌절보단 희망이, 불행보다 행복이 더 크게 요동쳤던 소설 헌등사였습니다.